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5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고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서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게 되죠. 통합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다윗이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가장 중심에 있었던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섬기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겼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1차, 2차 침공을 하죠.
그에 맞서는 다윗의 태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는 것이었죠. 군대를 모아서 싸우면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먼저 묻고 모든 상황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겨드리자 다윗이 경험한 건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맛보게 되죠. 첫 번째 깨닫는 것이 있죠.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주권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생의 승리를 맛볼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전쟁의 패배를 블레셋 사람들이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다시 군대를 모아서 같은 방식으로 2차 전쟁을 벌이게 되죠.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1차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해 왔기 때문에 1차 때랑 똑같이 나가서 싸우면 되겠죠. 이미 해본 것이고 이미 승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믿고 하면 돼요. 그런데 두 번째 2차 전쟁에서도 다윗이 보여준 모습은 똑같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묻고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방식, 나가서 싸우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매복해서 숨으라 이야기하시고 그것대로 순종함에 따랐던 다윗에게 두 번째 승리를 허락해 주시죠. 그러니까 첫 번째랑 달랐던 것은 무엇이냐면 승리를 하기는 했지만 승리했던 방법이 달랐던 거죠. 우리가 매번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주셨고 이렇게 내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하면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두 번째 다윗이 기도했을 때 다른 방식으로 응답하셨고 다른 방식으로 승리를 허락해 주셨죠. 우리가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묻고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문제는 똑같지만 풀어가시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제 본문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매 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드디어 기럇 여아림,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전에 바알레 유다라고 되어 있는 같은 지명입니다. 이곳에서 70년간 묵혀 있었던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는 본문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먼저 1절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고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니라. 다윗이 맨 처음 통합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한 일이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이전한 거죠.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11개 지파 그리고 남쪽에 있었던 유다 지파, 정치적으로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이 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블레셋과의 1차, 2차 전쟁에서 승리하죠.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국면을 맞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윗이 한 일이 뭐냐 하면 오늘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일을 하게 되었던 거죠. 다윗의 생각에 정치적으로 안정되었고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안정되었다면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온전하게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종교적인 안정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바알레 유다로 사람들과 함께 협의를 하고 갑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이 있는 역대상 13장부터 15절까지의 내용을 같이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알레 유다, 즉 기럇 여아림에 있었던 이 하나님의 궤는 엘리 시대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궤를 빼앗기게 되죠. 빼앗겼던 이 궤가 블레셋 사람들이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신당에 놓게 되죠. 근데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죠. 다곤 신상이 다 부셔지고 하나님의 궤가 멀쩡했던 일. 그 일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할까 논의를 하다가 다른 도시, 다른 도시로 보내다가 결국엔 유다 지역으로 다시 돌려보내기로 결정을 하고, 결국에는 소가 이끄는 수레에 태워서 이끄는 사람 없이 벧세메스로 보내는 장면이 사무엘상 초반에 등장을 하죠. 잃어버렸던 법궤를 되찾았던 사람들, 7개월 만에 되찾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법궤가 잘 있는지, 법궤 안에 내용물이 잘 있는지 궁금했었죠. 그래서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법궤를 열었다가 70명의 사람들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그 일 때문에 당시 성막에 있었던 실로로 옮기지 않고 벧세메스에서 가까웠었던 이 아비나답의 집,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알레 유다로 법궤를 안치해서 거기서부터 사울의 시대를 지나고 그리고 다윗의 시대까지 대략 한 70년 정도 묵혀 있게 됐죠. 그러니까 본문에서 중요한 건 70년 동안 아무도 하나님의 법궤를 생각하지 않은 거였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70년 만에 아무도 생각하지 않은 그 법궤를 다시 생각하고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바가 있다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면서 큰 은혜를 경험했고 또 북쪽의 11개 지파와 남쪽의 유다 지파가 대치하던 7년 반의 기간 동안 또 큰 은혜를 입었고 통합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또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죠. 비록 오랜 기간이었지만 이 기간의 은혜를 다윗이 경험하면서 다윗 마음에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하고 싶었던 일이 생긴 거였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은 인생의 꿈이 생기는 거죠. 그 인생의 꿈은 뭐냐면 법궤가 있어야 될 자리에 법궤를 제대로 돌려놓는 거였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제대로 마련하는 일. 쉽게 말하면 다윗은 그가 받은 은혜를 소중히 여기기도 했지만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더 귀하고 소중히 여긴 사람이 된 것이죠. 이 부분을 우리에게 좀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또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간섭해 주셔서 가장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죠. 그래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관심이 있는가, 아니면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더 관심이 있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제가 집으로 돌아갈 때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무언가를 사가면 처음에는 그걸 사온 아빠를 기뻐하다가 나중에는 봉지만 보고 또 그거만 딱 가져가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인생 살기를 원하지만 결국 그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무언가에 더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 아닌가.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은 그것과는 전혀 반대였죠. 그가 받은 은혜가 컸기 때문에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고 더 존귀히 여기고 더 소중히 여겨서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의 궤가 있던 원래의 자리로 아름답게 이동시키려 한 다윗의 마음이 너무나도 귀하고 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다윗처럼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좌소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왕이 되시도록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바르게 고백하는 오늘 하루와 우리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자를 결국 어떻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다윗을 높여주셨잖아요. 다윗은 자신을 높여주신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는 인생을 살아가죠. 이 믿음의 선순환, 은혜의 선순환이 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사람들과 함께 논의하고 3만 명을 뽑아서 대규모 인원이 예루살렘에서 바알레 유다로 갑니다. 그리고 바알레 유다에 있었던 아비나답의 집에서 새로운 수레를 마련하고, 그리고 그 수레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궤를 싣고, 그리고 아비나답의 아들이었던 웃사와 아효가 그 수레를 끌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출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중간에 나곤의 타작마당에 도착을 했을 때 한 가지 사건이 생깁니다. 6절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다윗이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또 좋은 의도로 사람들과 함께 논의하고 생각해서 조심스럽게 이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일을 하던 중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웃사의 사망 사건이 생기게 된 거죠. 일순간에 모든 분위기는 전환이 되었고, 이 장면을 보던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놀라고 두려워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죠. 아비나답의 집에서 잘 출발했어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기럇 여아림이 고도가 760m 이상이 되는 높은 지역이었죠. 그리고 예루살렘 고도도 770m 정도 되니까 높았어요. 그래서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예루살렘까지 가는 거리 대략 한 15km 정도 되는데, 거리는 단면도로 보자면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레의 힘을 빌리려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출애굽기 37장의 법궤를 운반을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알려주신 방법은 수레를 통해서 하는 방법이 아니라 레위인 중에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직접 발로 이동을 시키라는 율법이 등장을 하죠. 다윗이 이 일을 계획하고 이 일을 추진할 때 그것을 생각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또 하나 이 수레로 옮겼던 방법은 70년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궤를 유다 지역으로 보낼 때 사용했던 방법이었죠. 그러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용해야 할 방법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이 사용했었던 이방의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의도는 굉장히 좋았는데 방법을 세심하게 고려하지 않았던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오늘 본문 7절에는 웃사가 잘못함으로라고 이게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웃사의 입장에서 보면 법궤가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소들이 날뛰고 수레가 엎어지려고 하고 그 수레 위에 있었던 법궤가 떨어지려 하니까 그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웃사가 손을 뻗어서 수레를 잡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웃사도 한 가지 고려하지 않았던 것이 뭐냐면 민수기 4장에 등장하는 수레를 옮길 때 사람의 몸이 닿지 않아야 한다는 규정이 있었다는 걸 신경 쓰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이미 70년 전에 블레셋에 있던 법궤가 유다 지역 벧세메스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법궤를 만지고 70명이나 죽었다는 사실을 잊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종합을 해보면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려고 했던 의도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웃사도 수레에서 법궤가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의도는 굉장히 좋은 거였죠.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수레를 옮겨오는 방법이 다윗의 방법이었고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한 것이 웃사의 생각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일은 고심 끝에 선택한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식으로 해야 한다는 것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결론보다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과정이고, 그리고 속도보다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방향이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있었고 그것에 열심을 낸 경우가 오늘 본문의 사건이죠. 그런데 그 사랑과 그 열심과 그 열정이 하나님의 방식과 맞지 않을 때 모두에게 무익하다는 걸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면 결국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위한다는 의도와 하나님을 위했다는 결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식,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방식으로 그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결국 기뻐하시지 않고 그 일을 하는 모두에게도 무익하다는 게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거죠. 그러므로 이 본문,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하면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이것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면 돼. 그래서 많이 벌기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을 더러 사용하는 것 같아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권력 있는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인생을 살면 돼. 그런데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을 자주 사용하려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방식으로 많은 것을 벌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쓴다 한들 그 위치에서 내가 가진 힘을 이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간다 한들 어쩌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목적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면 방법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 그래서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 어렵더라도 내 방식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법을 고수하는 일이 훨씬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모두에게 유익한 일이 된다는 걸 잊지 않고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 때문에 다윗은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 상황 자체에 화가 났을 거예요. 아, 이렇게 좋은 의도로 이렇게 좋은 일을 하려 하는데 아, 이게 무슨 일인가. 그 화가 조금 지나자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과연 이 일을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이 이 일을 기뻐하고 있는 것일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궤를 옮기는 것을 잠깐 멈추게 돼요. 그리고 3개월의 기간 동안 오늘 본문에 오벳 에돔의 집에 이 궤를 보냅니다. 10절의 말씀, 9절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고민이 되는 거죠. 좋은 일을 하려다가 굉장히 모두에게 힘든 일이 생겼기 때문에 이 일을 계속 추진해야 되는가에 대한 심각한 고민에 빠진 거죠. 그래서 이 법궤를 길가에 둘 수는 없었기 때문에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가장 가까운 레위인이 살고 있었던 이 오벳에돔의 집으로 이것을 메어 갑니다. 그런데 오벳에돔의 입장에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오벳에돔은 과연 하나님의 법궤가 자신의 집으로 오는 것이 좋았을까? 기뻤을까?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웃사가 죽은 거잖아요. 혹시라도 우리 집에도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혹시라도 내 자녀에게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혹시라도 우리 가문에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이 일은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은 전혀 아닌 거죠. 굉장히 찝찝한 일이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일이고, 난처하고 무엇보다 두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오벳에돔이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이고 나서 그의 집안에 생긴 일을 오늘 본문이 이렇게 증거해요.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하나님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모든 가문에게 뭘 주셨다고요? 복을 주시니라. 오늘 본문에 오벳에돔이 받은 복은 무엇을 통해서 받은 거냐 하면 하나님의 궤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복이다. 그것 맞지만 중요한 건 오벳에돔이 하기 싫어하는 일, 꺼리는 일, 두려워하는 일, 웬만하면 하고 싶지 않은 그 일, 그 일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종종 이런 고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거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계속 내게 말씀하시는 일, 아, 그거 내가 하면서 즐겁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맡겨주신 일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고 우리가 갈등하는 일이 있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하죠. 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거야. 내가 원하는 일을 할 거야. 그거 물론 우리에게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도 의미가 있고 우리에게도 즐거움을 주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 일을 하나님이 나를 믿고 맡겨주셨다는 것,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것, 이 본문의 오벳에돔을 통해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성도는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해야 하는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기 싫은데, 두려운데, 감당하기 어려운데 그 일을 감당했던 오벳 에돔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동일한 것이 있을 것 같아요. 각자에게. 그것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그것을 기꺼이 감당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제 자리를 찾아드리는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두 번째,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방식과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수도 있고 모두에게 무익할 수도 있다는 것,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죠. 과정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고 싶지 않은 일, 두려운 일, 피하고 싶은 그 일, 그 일을 하나님께서 내게 계속 말씀하실 때 오늘 오벳에돔처럼 기꺼이 순종하고 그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